주 예수의 삶을 본받으라. 그가 너희에게 행하신 일이 진리를 행하라 하신 것과 그 진리를 너희가 알고 너희 속에 거하게 하라는 것이로다. 너희가 진리를 먼저 아는 것이 먼저인지 행하는 것이 먼저인지 알지 못하고 있으니 진리를 아는 것이 먼저인즉 진리를 안다 함은 몸으로 느껴 앎이며 영으로 느껴 앎이며 마음속으로 들어와 앎이니 그 속에서 진리가 역사하여 진리, 진리의 역사를 쫓아 살다가 보면 그것을 행하게 되어 있도다. 그러한즉 진리 안에 거하여서 너희가 뜻을 세우라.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사 천지를 지으시고 너희를 거동하게 하셨으며 천지 가운데 너희를 지으신 이가 예수이신즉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루어졌도다. 너희가 흙으로 지은 바 되었으나 여호와의 콧김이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입김으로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너희가 살게 되었으니 여호와의 것으로 너희가 만들어졌음이 분명하도다. 너희는 본체의 흙이나 본체는 흙이나 흙으로 지어진 바 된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숨결로서 지어진 바 되었으니 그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음이 분명하도다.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닮지 아니하고 나를 본받지 아니하는가? 너희에게 허탄한 것이 있으니 곧 세상에 대한 욕심과 정욕으로 사람을 취하는 것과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 안목의 정욕과 모든 타락된 것이 육신에서 나는 것인즉 세상을 사랑하는 그것이 너희의 정욕이로다. 그러한즉 진리 안에서 자유하라. 세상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쫓아 살면 진리 안에서 자유할 수 있나니 세상에 등지고 나를 쫓아 나왔으니 너희가 바라는 것이 무엇이더냐? 세상에 있는 것이 너희의 원하는 것이라면 너희는 진리를 모르는 자가 분명하도다. 진리 안에 거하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여 생명을 알게 하며 그의 뜻을 쫓아 사는 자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교훈하시나니 그 교훈이 참되며 그의 가르침이 참으로 선하심이로다. 그러한즉 너희가 진리의 가르침을 받으며 진리의 뜻을 쫓아 살아갈 때 너희가 어디에 매여 있는지 너희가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이로다. 너희 속사람으로는 주를 알아 주를 기다림이 되었고 너희가 겉으로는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그에게 속하는 줄을 알게 하며 너희의 행위가 그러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너희의 착함이 어디서 났는지 궁금해하리니 너희가 주를 믿어 알게 되었음을 그로써 알게 하리로다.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즐겁고 즐겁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본받아 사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이니 너희가 그의 형제가 되었음이 분명하도다.
그로써 말미암아 참으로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였음을 알게 하는 것이 그 속에 있은즉 그 속에서 나오는 것이 선함으로 진리가 너희 속에 있음을 세상이 알아보는도다. 그러나 세상이 진리를 감히 탐하지 못하나니 그 율법을 지키는 자들보다 진리를 사랑하는 이들의 율법이 더욱 무거운즉 서로 사랑하라 하였으니 사랑하는, 사랑하는 그 법에는 두려움도 없거니와 근심도 없거니와 사랑하는 그 법 안에 있을 때에는 싸움도 분쟁도 없으니 다툼이 사라지는도다. 그러한즉 진리 안에서 자유한 자들에게는 온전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나니 너희가 그 열매를 맺었는지 확신하여 보라. 확신할 수 있는 자가 적을 것인즉 천국에 올 자가 적음이로다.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어찌하여 진리를 행하지 못하고 어둠에 매여 살아가고 있느냐? 너희가 그것을 행하지 못할 때 너희는 천국 백성이 아닌 줄 알라. 진리를 행하고 진리를 살아내는 그들만이 진리 속으로 들어갈 것인즉 진리는 살아있는 생명이요 살아있는 하나님이신즉 그 생명 속에 참생명이 있어 너희를 이끌어가는도다. 그 생명의 보화를 발견한 자마다 자기 것을 다 팔아 내어 던지고 그를 따라 나아가나니 그 진리를 알고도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화, 화인 맞은 심령을 가진 자로다. 진리 안에서 자유하여 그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 여호와를 쫓아 살아가도록 하라. 너희의 재산을 다 내려놓으면 너희가 가난한 자가 될 것이요 비워지게 되나니 너희 속에 아무것도 없게 됨이로다. 탐심이 너희를 찌를 때 너희가 무엇을 알았느냐? 너희가 탐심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으니 탐하는 자마다 죽게 되느니라. 그러나 천국을 탐하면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 되나니 영원히 너희의 것이 있으리로다. 그러한즉 너희가 탐하는 것을 내려놓고 진리를 향해 침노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그의 생명이 너희를 살려 진리 안에서 살게 하리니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기뻐하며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사랑을 하나니 그 사랑에는 참 두려움이 사라지느니라. 참으로 두려움이 사라진 자들에게는 진리의 사랑이 역사하여 서로 사랑하게 하며 서로 용납하게 하며 서로 화평하게 하나니 그러한즉 그가 화평의 왕임을 너희가 증명할지니라. 너희로서 주를 판단하는 자들이 있으니 세상의 사람들이라. 너희의 행한 대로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가 살아낸 대로 그들이 주를 평가하나니 너희의 평가가 주의 평가가 되었음이로다. 너희 속에 주가 계시나니 너희가 주의 평가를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러한즉 너희가 주의 이름에 먹칠을 하며 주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는 일을 있으면 안 될 것이라.
주, 주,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받은 너희들이 어찌하여 그렇게 살아내고 있느냐? 너희의 삶을 보라. 어찌 그리스도가 너희 속에 살아계시겠느냐? 참된 것을 쫓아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너희를 살게 함을 만민이 알게 하도록 하라. 천하 만민이 너희를 보고 예수의 생명이 있음을 알리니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두려워하리로다. 너희의 말하는 것이 헛, 나가지 아니하며 너희의 말이 땅으로 떨어지지 아니하니 그 말에 힘이 있어 율법을 지키게 하며 율례를 지키게 하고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되리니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를 통하여 나타날 것이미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악을 일삼으며 그것을 이루겠느냐? 선하고 착한 일을 할 때 주께서 너희를 돌보시며 너희의 기도에 간구에 응답하시리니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힘없게 내려놓지 아니하시니 그가 들으시고 그것을 지켜 행하시는도다. 그것을 지키심으로 그것을 이루심으로 너희가 그 주의 능력을 주의 능력을 맛보아 알게 되었도다. 그러한즉 너희의 말이 아닌 주의 말 속에 거하도록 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너희를 살게 하나니 그 생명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율례를 알고 그 율례를 지킬 때 능력이 나타나니 의인의 기도는 힘이 있음이로다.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시는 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셨으니 너희의 생명이 어디에 속하였는지 너희의 생명이 어디를 가고 있는지 그것을 주의하여 보도록 하라. 너희가 어디로 가고 있느냐? 세상을 사랑하고 있다면 세상에, 세상으로 가고 있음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으면 하나님께로 옴이니 너희가 그것으로 나뉘는도다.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아, 다 주께서 너희를 떠나가게 하시리니 너희의 호흡이 다한 후에는 장작과 같이 불 속에서 타며 영구히 타고 있으리니 너희가 뜨거움으로 괴로워 비명을 지르는도다. 너희의 비명이 악취가 나고 너희의 비명이 괴로움을 증거하리니 너희의 아픔과 괴로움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고 즐거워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나니 너희가 괴로워함으로 즐, 너, 너희가 괴로워함으로 즐거워할 수 없고 너희가 괴로워함으로 평안할 수 없으니 두렵고 초조하고 불안하고 아프고 뜨거움 그 모든 것이 너희를 덮쳐 너희를 환난 속에 넣었도다. 너희가 그곳에서 나오지 못하면 그곳에서 나올 수 없으니 한번 정하여진 것은 변개하지 아니함이로다. 진리가 그러하시니 예수의, 예수께서는 한번 정하여진 것을 바꾸지 아니하시니 세상에서는 그것이 가능하나 죽고 난 후에는 후세에는 그것이 불가능한즉 두 번 사는 삶에는 그 그것이 바뀌는 것이 없도다. 그러한즉 지금 너희를 만날 만할 때에 주 예수를 만나고 지금 너희가 주 예수를 만날 때 너희가 기뻐함으로 그를 섬기라. 그 안에서 자유하면 영생을 얻게 되나니 진리로 인하여 너희가 기뻐하리로다. 너희가 가진 것이 없을지라도 주 여호와로 기뻐하면 소망이 있으니 그 소망 안에 살지니라.